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무영 강사입니다. 워크북 일 분 컷 강의 계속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백이십칠 번부터 우리 일 번 헌법 제삼십일 조 일 항 교육을 받을 권리가 취학이나 진학의 기회에 있어서 고려될 수 있는 차별 기준으로 능력을 제시하고 있다 이건데, 우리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니까 능력에 따라서 차별할 수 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맞는 질문. 이 번 틀린 질문이 바로 보여야 될 텐데, 초등교육은 우리가 어, 의무교육의 무상원칙상 규정이 되어 있죠. 근데 고-, 법률이 정하는 고등교육 이렇게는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 삼 번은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및 대학의 자율성은 법률이 정한 바에 있어서 보장된다. 맞는 지문이고, 옛날에 이 정치적 중립성이 대학 쪽으로 가가지고 틀리게 나온 지문도 있었다. 한번 알아보시면 되겠고, 사 번 교육을 받을 권리를 기본권으로 보장하는 이유는 모든 국민에게 노동에 의한 생활유지, 우리가 일을 하려면 좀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국민의 일을 해야지 존엄과 법 앞의 평등을 교육의 측면에서 실현하고자 함에 있다. 뭐 이런 게 틀리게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이 번이 답입니다. 삼백이십팔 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균등한 교육을 받을 권리, 뭐 초등교육, 그다음에 교육제도, 법정주의, 제헌헌법 때부터 규정이 돼 있었다. 이 번 우리 의무교육제도인데 두 가지가 있죠. 국가의 의무가 있고 그다음에 부모의 의무가 있겠죠. 이 국가의 의무는 뭐예요? 아, 우리가 인적 및 물적 교육시설 이런 거를 정비하고 교육 환경을 개선해 나가야 된다. 이런 측면도 있다. 그래서 뭔가 교육제도를 잘 만들자 이런 것이 있고, 부모의 의무는, 어, 자녀를 학교를 보내자 이런 측면이 있겠죠. 둘 다 여러분들 의무가 있겠지만 그래도 국가의 의무가 좀 더 강요가, 강조가 된다 이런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호하는 국민에 대해서 보호하는 보호, 자녀들을 취학시켜야 된다는 의무부과의 측면도 있지만 우리가 교육 환경을 개선해야 된다는 의무 부과의 측면이 조금 더 중요하다. 이 국가의 보호의무 규정 부분이 좀 더 중요하다. 자, 삼 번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우리가 법률이 정한 일정한 교육을 받을 전제 조건으로서 능력을 갖추었을 경우에 차별 없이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보장이 된다는 것이지, 일정한 능력, 지능이나 수학 능력이 있다고 해서 제한 없이 다른 사람과 차별해서 어떠한 내용과 종류와 기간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보장된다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맞는 지문. 이게 이제 어떤 판례냐면은 의무교육 나이를 이제 몇 살로 정한 거, 만 육 세로 정한 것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런 판례가 있죠. 그다음 사 번 틀린 지문인데 무상의 중등교육을 받을 권리는 헌법에 규정이 안 돼 있죠. 그래서 법률에서 중등교육을 의무교육으로 시행하도록 규정해야지 인정이 되는 것이고, 전이라면은 헌법에선 초등교육까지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전 같은 경우에는 헌법상 권리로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지문이죠. 답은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백이십, 어이구 잘렸네. 삼백이십구 번. 음, 학교 내외의 교육 영역에서 국가는 삼십일 조에 의해서 원칙적으로 독립된 독자적인 교육권을 부여받았다. 이건 엄밀히 말하면 학교 밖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어, 두 번째 줄 오른쪽이 너무 틀렸는데 학교 밖에서는 부모가 국가에 우선하죠. 근데 지금 지문에서는 부모의 교육권보다 국가의 교육권은 우위를 차지한댔기 때문에 거꾸로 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틀렸다라고 봐도 되지만 세 번째 줄에 있는 내용이 정말 틀렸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바로 답이 되겠고, 이 번 부모의 자녀에 대한 교육권 헌법의 명문으로 규정이 안 돼 있지만 이는 모든 인간이 국적과 관계없이 누리는 양도할 수 없는 불가침의 인권이다. 맞는 지문. 삼 번 학교용지 부담금 판례는 잘 봐야 되죠. 음, 합헌 판례군요. 학교용지 부담금 판례 개발사업자에게 규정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거 판례랑 가구수가 증가하지 않은 판례를 구별하시면 되겠고, 사 번 의무교육의 무상성에 관한 헌법상 규정이 있는데 이 돈을 다 국가가 대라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세 이외에도 아까 우리가 공부했듯이 개발 사업자에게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었죠. 자, 삼백삼십 번 일 번 우리 대학 수학 능력시험 우리가 이비에스랑 연계해서 출제하기로 했다. 이것은 자유로운 인격 발현권이 문제가 되고, 어, 여기서는 이제 차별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교육을 받을 권리는 문제되지 않죠. 네, 그래서, 어, 맞는 지문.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는 문제되지 않는다. 니은. 자, 우리가 합헌 키워드인데 그냥 우리가 초등학교 교육과정을 누구에게 맡겼다? 교육부 장관에게 맡겼다는 것이죠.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전문가 집단에게 문 것이다. 디귿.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 중에 최소한의 물질적 생활에 필요한, 어, 급부를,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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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랬다. <laughs> 미치겠네. 취소해. 야, 야, 됐다. 물질적 생활의 유지 이상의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구체적 권리는 법률을 통해서 구체화됐을 때 비로소 인정되는 법률적 차원의 권리이다. 그래서 최소한의 물질적인 생활에 필요한 부분까지는 당연히 청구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법률에 의한 형성이 필요하다. 맞는 질문. 사 번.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는 것은 초등교육은 직접적인 규정이 맞다. 그래서 국민, 어, 개인은 국가에 대해서 초등학교 입학금, 수업료 등을 면제받을 수 있는 헌법상 권리를 가진다. 맞는 질문. 자, 미음번 교사의 수업권이 있다 치자. 기본권에 준하는 것으로 간주하자. 수업권을 내세워서 국민의 수학권을 침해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국민의 수학권, 배우고 싶은 권리가 교사의 수업권보다 우선하기 때문이다.
비읍번. 자, 서울대학교 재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 형태를 법적 형태를 법인이 아닌 공법상 영조물인 국립, 국립대학으로 유지해달라. 세상 쓸데없는 이제 요청인데 이것이 학생의 교육받을 권리 포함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특정한 교육제도나 특정한 교육과정을 좀 빼달라, 넣어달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것까지 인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 맞죠? 둘, 넷, 여섯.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삼백삼십일 번. 아까 계속 나왔지만 초등교육은 명문으로 규정이 돼 있어 하지만 중등교육은 명문으로 규정이 안 돼 있다. 틀린 지문. 일 번이 바로 답일 거고. 이 번. 우리가 학교 운영위원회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든 필수적으로 설치하든 임의적으로 설치하든 헌법 위배되지 않습니다. 삼 번. 부모의 자녀교육권이는 다른 기본권과는 달리 기본권의 주체인 부모의 자기결정권에서 보장되는 자유가 아니라 자녀의 보호와 인격 발현을 위해서 보호되는 기본권이다. 맞는 지문. 사 번. 수업권이라고 쳤었을 때 이것은 학부모에게 속하는 자녀에 대한 교육권을 맡김받은 것이고 공교육에 책임이 있는 국가에 의한 것이니까 어쨌든 누구에게 이길 수 없다? 학생의 수학권에게는 이길 수 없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진작 일 번이 답이었어요. 자, 삼백삼십이 번. 아휴, 왜 이렇게 오늘 또 많이 하냐. 헌법 제삼십일 조 이 항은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의무교육으로 실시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초등교육 이외 어느 범위의 교육을 의무교육으로 할 것인지는 이제 입법자 맘이다. 그래서 초등교육 이외 의무교육은 구체적으로 법률에서 이에 대한 규정이 제정되어야지 가능하고 초등교육 이외 의무교육의 실시 범위를 정한 것은 입법자 맘이다. 맞고. 이 번 합헌 키워드네요. 중학교 교육에 대한 의무교육을 단계적으로 실시. 이것이 헌법 위배되지 않는다. 맞게 읽을 수가 있고. 삼 번 헌법 제삼십일 조 일 항이 보장하고 있는 교육대 기회균등권은 정신적, 육체적 능력 이외에 성별, 종교, 경제적, 사회적 신분 등에 있어서 교육을 받을 기회를 차별하지 아니함과 동시에 국가가 모든 국민에게 균등하게 교육을 받게 하고 특히 경제적 약자가 실질적인 평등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적극적 정책을 실현해야 되는데 요즘은 이따가 나오겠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실질적으로 교육비를 뭐 강남 애들 과외비처럼 내놔라 이렇게는 할 수가 없어요. 삼 번 지문 자체는 맞지만. 사 번. 사 번 지문이 틀렸을 건데 이제 급식 활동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죠. 급식비, 급식에 관한, 아, 파-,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급식에 관한 경비를 전면 무상으로 하지 않고 학부모들에게 부담을 시키고 있는데 여러분들 급식비는 의무교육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이 아니었죠. 그래서 급식비를 부담시키는 것은 의무교육 무상 원칙 위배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오 번 지문까지. 음. 어, 어, 정말 마, 말을 안 듣는구만.
어플을 바꿔야 되나? 초, 중등학교 교사인 청구인들이 교육과정에 따라 학생들을 가르치고 평가하는 법적인 부담이나 제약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의 제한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이제 교사가 가르치는 권리가 기본권이냐 아니냐 하면은 좀 아닐 수도 있는데, 만약에 기본권이라 쳐도 학생의 수학권을 이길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맞는지. 일 번. 교육을 받을 권리가 국가에 대해서 특정한 교육제도나 시설의 제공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하는 것은 아니다. 아까 서울대학교 뭐 그런 사건. 이 번. 조례에 대한 규제가 다르게 나타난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등학생들이 학원 교습 시험과 관련해서 자신들이 거주하는 지역의 학원 조항으로 인해서 다른 지역 주민들에게 보다 더한 규제를 받게 되었다. 이것이 여러분들 심야 교습 제한 조례 사건이었죠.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침해되었다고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지문. 삼 번. 우리 고시공고일을 기준으로 고등학교에서 퇴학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지 않은 자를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를 받게 하는 것을 제외하는 것은 우리가 고등학교 검정고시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율적인 기본권을 제한하게 되니까 과잉금지 원칙에 따른 심사를 합니다. 근데 과잉금지 원칙을 심사를 했어도 헌법 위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맞는 지문. 어떤 기준을 심사하냐 이거지. 그 다음에 사 번은 합헌 판례죠. 초, 중등학교 교원의 정당가입이나 선거운동을 제한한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그 밖에 정치단체 가입 금지는 위헌이었지만 그냥 정당 가입 금지나 선거운동 금지는 헌법에 위배되지 않았습니다. 네, 삼백삼십사 번. 어, 위헌 키워드 보입니까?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졸업학력을 취득했는데 우리가 교육대학교에서 수시 모집을 지원을 제한했죠. 이것은 너무 합리적인 이유 없이 검정고시 졸업, 고등학교 졸업학력을 취득한 사람들의 평등권을 침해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 교원 재임용의 심사 요소로서 뭐 학생교육, 학문연구, 학생지도 중요한 사항들이지만 때론 여러분들 담임 같은 것을 맡지 않는 선생님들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언급을 하지만 필수 요소로 강제하진 않는다. 하나의 고려 사항이다. 재임용할 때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게 이제 필수 요소면 담임을 안 맡는 이제 학생 주임, 학조 선생님이라죠. 학조 선생님들은 재임용에서 잘리게 되겠죠. 왜? 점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된 것이다. 그다음에 삼 번, 음, 대학 구성원이 아닌 사람의 도서관 이용에 대해서 대학 도서관의 관장이 승인 또는 허가할 수 있도록 했는데, 여러분들 꼭 우리가 국가한테 그 국립도서관 이용하게 해주세요. 이게 이제 서울대학교였는데 서울대학교 이용하게 해주세요. 이렇게까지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교육을 받을 권리가 국가에 대해서 특정한 교육제도나 시설의 제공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까지 뜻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학 구성원이 아닌 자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침해됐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내가 여러분, 여러분 큰일 날 뻔했네. 네, 요거는 지우고 어, 마음이 급해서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삼 번 지문은 어, 침해된다고 볼 수 없다. 맞는 지문. 사 번이나 오 번이 답일 텐데 왜 안 넘어가 또. 아, 제발 넘어가줘. 아까 너 땀을 닦아야 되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짠! 아, 됐다. 사 번. 사 번은 별거 없죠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교 평준화 정책이죠. 그래서 뺑뺑이 돌려가지고 학교 강제 배정 제도를 하는데 위헌적 소지가 강한 것은 아닙니다. 이 고등학교 뺑뺑이 제도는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오 번 우리가 학생의 선발 및 전형 등 대학 입시 제도를 자율적으로 마련할 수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국민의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위해서 대학의 학생, 어, 자율적 학생 선발권은 일정 부분 제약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재량은 인정이 되는데 우리가 국가가 그 학생의 선발권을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말을 안 들었지만 아무튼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어, 이번에 교육을 받을 권리는 이거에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